어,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어, 매 순간 작고 사소한 것에서부터 크고 중대한 것까지 늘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 아이들이 어, 인생의 최대의 선택을 어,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는 질문에 대한 선택입니다. 아마 여기에 계신 모든 부모님들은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이 이런 질문을 하면 도대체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들은 이 농담 반 진, 진담반으로 아이에게 이런 질문을 하면서도 은근히 본인을 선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아이에게 질문을 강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 둘 다 좋아요 라고 대답하면 꼭 한 명만 선택하라고 그렇게 강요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부모가 되고 나니까 우리 아이에게 이렇게 똑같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라고 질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똑똑한 아이들은 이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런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아빠가 엄마만큼 좋아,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을 하면 섭섭하기 마련인데 이 대답은 한쪽을 선택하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또 다른 한쪽을 버리는 것 같진 않은 그런 섭섭한 마음이 덜 들게 하는 이 진리를 선포하는 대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계시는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손주들에게 꼭 가서 이 대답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우리는 늘 인생에서 선택을 하게 되고 그 선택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은 당신의 인생의 첫날이다 라는 책에 보면 이런 글귀가 있는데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과거의 당신이 지금의 당신을, 당신을 선택했고 지금의 당신이 미래의 당신을 선택할 것이다. 이 말은 과거의 나의 선택들로 오늘의 내가 되었고 오늘의 나의 선택들로 미래의 나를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매 순간의 선택이 지금의 나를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결국은 선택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세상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이 결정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오늘 수요에 나오, 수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현명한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 저녁 시간이 되면 좀 피곤하고 좀 누워서 티비도 보고 밥도 먹고 좀 쉬면서 놀고 싶기도 한데 쉬지도 않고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이곳에 나왔으니 오늘의 여러분들의 작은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우리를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런 믿음의 선택의 기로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앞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겜으로 소집해서 아브라함 때부터 가나안 정복 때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쭉 회고하면서 이 우상 숭배를 포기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에 대해서 촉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아멘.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겜으로 불러 모으게 되는데 이 특별히 세겜으로 불러 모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겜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게 줄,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갔던 그 가나안 땅이 바로 이 세겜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보여줄 땅이 바로 이 세겜이었습니다. 세겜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자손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곳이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기도 한 곳이 바로 이 세겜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서에서는 그냥 세겜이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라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모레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입니다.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가르치는 자, 선생, 예언자 이런 단어를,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이 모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거기다가 이 상수리 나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상수리 나무는 병충해 아주 강하고 수명이 수백 년에 이르기 때문에 당시 이 가나안 족속들이 이곳에서 자신들의 풍요와 번영을 책임진다고 믿었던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이곳에서 제사드렸던 곳이 바로 이 모레 상수리 나무인 것입니다. 이런 이 역사적인 곳인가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하던 이곳에서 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가 지금 세겜 모레 상수리 나무 안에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선전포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만도 한 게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신들을 섬겨, 섬겼는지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 또 아모리 족속의 신들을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신, 신을 하나같이 신들이라고 복수로 쓰고 있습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는 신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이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하기 직전에 보면 이 열 가지 재앙의 모든 재앙이 이집트의 신과 관련된 재앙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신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양하게 많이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다양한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었을까요? 이 고대 사회 사람들은 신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신이 특정 지역과 나라를 다스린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예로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갔을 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여기 보면 우리의 생각으로는 바보같이 다시스로 도망가면 거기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당시에 이 당시의 신은 그 지역이나 나라를 다스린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스로 도망가면 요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다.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요나와 같이 똑같은 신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있을 때는 각종 이집트의 신을 섬겼고 광야에 있을 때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다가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가나안 땅을 풍, 가나안 땅의 풍요의 신으로 여기는 이 바알을 숭배하는 것이 자신에게 더 유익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유일신이 아닌 다신적 사고와 지역신적인 사고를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알은 엄청난 매력을 가진 우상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풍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바알 신이 꼭 필요한 존재로 그들이 여겼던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자기의 상황에 맞게 필요에 따라서 신을 취사 선택해서 그들은 믿었던 것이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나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것만 골라서 살아가다가 우리의 뜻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무언가가 잘 안 되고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취사 선택하는 것이죠. 이전에 제가 어, 이전 교회에서 고등부를 담당할 때 그 당시 출석 인원이 한 백팔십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시험 기간만 되면 절반도 못 미치는 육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예배는 뒤로 제쳐두고 어디로 갈까요? 네, 학원으로 갑니다. 학원으로 가고 독서실로 갑니다. 근데 부모님도, 중요한 건 부모님도 그렇게 하라고 부추긴다는 거죠. 예배를 제쳐두고 독서실로 가고 또 학원으로 갑니다. 근데 정말 웃긴 거는 평소에 그렇게 연락 한 통 없던 녀석들이 시험 치기 전날 되면 제게 연락 옵니다. 왜 연락이 올까요? 기도해달라고 연락이 옵니다. 마치 그 무당을, 결과를 앞두고 무당을 찾아가듯이 저에게 연락 옵니다. 그리고 전도사님, 내일 시험인데 기도 좀 해주세요. 친절히 자기가 기도문도 이게 카톡으로 적어서 보내줍니다. 뭐라고 보내주냐면, 제가 찍는 것마다 정답이 되게 하시고 내가 틀린 건 다른 애들도 틀리게 해주시고 제가 하나 틀릴 때 다른 애들은 두 개 틀리도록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 친구에게 뭐라고 얘기할까요? 네가 주일에 결석한 만큼 틀릴지어다 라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험 기간보다 더 많이 기도를 부탁하는 시즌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지었어요. 일명 기도 성수기 시즌이라고 붙였습니다. 언제일까요? 바로 대학 입시 시즌입니다. 이 대학 입시 시즌이 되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 장기 결석자 고삼들이 나타납니다. 우리 그 당시 교회에 고삼들이 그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입시 시즌만 되면 보이지 않던 고삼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저에게 전화 옵니다. 전도사님, 이번에 우리 애가 어디 어디 대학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꼭 합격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연락 오는 이유는 수능 당일날 기도회 때 자기 아들 기도회 명단에 넣어달라는 거예요. 평소에 제가 부모님께 전화해서 아이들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전화 신방을 하면 한 번 전화번호가 찍힌 이상 그 뒤로는 제 전화를 받지 않던 분이 오히려 역으로 이 기도의 성수기가 되면 역으로 전화 오는 놀라운 시즌이 바로 이 시즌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는 꼭 필요하다는 이유로 신앙을 포기하고 쉽게 세상을 선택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단순한 선택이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이 영적인 선택은 이 땅에서 성공이냐 실패냐의 문제를 넘어서 생명이냐 사망이냐를 판가름한 중요한 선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믿음의 길에, 믿음의 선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족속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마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 이 말씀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불순물이 없는 온전한 상태를 뜻하는 것이죠. 마치 순금과 같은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순금에도 차이가 있다는 것 알고 계십니까? 골드바에 보면 구십구 점 구, 그러니까 구가 세 개라고 해서 일명 쓰리나인 골드바가 있고, 그리고 구십구 점 구구라고 해서 포나인이라고 한 골드바가 있습니다. 이 쓰리나인 골드바는 천도가 넘는 화로에서 불순물을 한 번 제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구십구 점 구, 그러니까 포나인 골드바는 여기서 전기분해로 다시 한 번 더 불순물을 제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포나인 골드바의 불순물에, 불순물이 들어갈 확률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순금입니다. 이 온전한 상태, 온전함과 진실함이 바로 이런 상태라는 것이죠. 우리 속에 있는 죄악들을 완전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의 우상들에 물들어갔던 것처럼 나도 모르게 세상적인 것들로 물들어가고 세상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바라보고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 내 안에 세상의 불순물들이 나도 모르게 세상 것들이 들어와서 있는 상태는 아니십니까? 여러분 속에는 어떠한 세상의 불순물들이 들어와 있습니까? 우리 속에 세상의 불순물들은 성령의 불로 태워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충만한 온전함과 진실함과 진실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당당하게 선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